어머니 주일을 맞이하면서 한국이나 미국이나 우리의 부모님들의 삶이, 특별히 어머니들의 삶이 얼마나 대단한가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어머니 또 우리의 아버지, 우리의 부모님들이 참 힘들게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식들에게 그만한 대접을 받지 못하고 살고 있는 안타까운 모습도 참 많이 있습니다. 한국에서나 미국에서나 자살률이 가장 많이 높은 나라 중에 하나가 한국이랍니다. 특별히 노인들의 자살률이 점점 점점 더 많아져 가고 있는 안타까운 소식을 들으면서 왜 나이 드신 분들이 이렇게 자살을 할까 연구해 보았던 통계에 의하면은 두 가지랍니다. 왜 우리의 부모님들이 이 세상에 더 이상 살 수 없다고 생각하면서 죽음의 자리에 이르게 되는가? 첫째는 자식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아서 자살을 한다는 것입니다. 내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아 더 이상 치료비를 마련할 수 없고 또 병의 고통을 이길 수 없고 또 가난한 노후가 지긋지긋해서 자살을 하는 케이스가 첫 번째 이유라면은, 두 번째 이유는 이제 이 두 번째 이유가 첫 번째 이유보다 더 앞서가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 이유는 나이가 들수록 살맛이 없다는 겁니다. 살아야 될 이유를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인생이라는 것이 즐거움이 있어야 살맛이 나고 행복한 것이지, 즐거움이 없는데 살맛이 나겠냐는 거예요. 살맛 없는 세상에 무슨 미련이 있고, 미련이 없는 세상을 더 이상 살아서 무엇 하겠느냐. 수많은 어르신들이, 부모님들이 죽음의 자리에 서는 안타까운 모습을 바라보면서 오늘 2025년 어머니 주일을 맞이하면서, 그렇다면 우리의 자녀들이 내 부모에게, 특별히 내 사랑하는 어머니에게 살맛 나는 인생이 아니라 살맛 나는 인생이 되어지도록 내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내 어머니에게 살맛 나는 행복한 삶을 노후에 줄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인가? 오늘 잠언 23장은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22절입니다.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머니를 경히 여기지 말라. Listen to your father who gave you life and do not despise your mother when she is old. Listen to your father, do not despise your mother.
청종하고 순종하고 경히 여기지 말라. 어머니를 무시하지 말라. 이것이 우리의 부모를 기쁘게 하는 일이요, 우리의 부모를 즐겁게 하는 일이다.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자녀들에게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Why does God give us fifth commandments among 10 commandments? Do you know what the fifth commandment? Obey your parents. Obey your parents. Why God gave us obey your parents these commandments? Because you did not listen to your father and mother. You despise your mother and father. That's the reason God gave us the fifth commandment. 그래서 우리의 부모님들을 기쁘게 하고 공경하는 일이 무엇냐면은 listen to your father and do not despise your mother. 아버지를 말씀을 중하게 여기고 어머니를 경히 여기지 말라, 무시하지 말라. 이제 집을 나간 청소년들이 있었습니다. 그들과 함께 만나서 대화를 해보면은 왜 집을 나갔느냐고, 왜 부모 곁을 떠났냐고 얘기하니까 우리의 부모님이 너무너무 한 말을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잔소리가 너무 심해서 더 이상 그 말 듣고 싶지 않아서 집을 떠났다, 부모에게 against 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한번 물어봤어요. 어머니가 하는 말이, 아버지가 하는 말이 너에게 맞는 말이냐 틀린 말이냐 라고 물어봤더니 맞는 말이래요. 근데 왜 그 어머니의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않느냐니까 한 말을 또 하고 또 하고 나도 알고 있는데 내가 그것을 지키지 못하는 게 나도 답답한데 그 말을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하니까 이제는 싫다는 거예요. 더 이상 그 얘기를 듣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을 나가고 부모를 거역하는 그와 같은 모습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우리의 가정에게 우리의 부모를 주시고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내 아비에게 청종하고 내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계십니까? 우리의 자녀들이 엄마 말을 듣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빠 말을 듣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말씀을 통해서라도 우리에게 깨닫게 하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머니 주일을 맞이하면서 어머니가 가장 기쁨되는 것. 오늘 25절 말씀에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May your father and mother be glad. May she who gave you birth rejoice. May your father and mother be glad and rejoice. 엄마와 아빠를 기쁘게 하고 즐거워하는 것, 이것이 어머니 주일을 맞이하면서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부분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listen to your father, listen to your mother. 두 번째로는 오늘 어머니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는 24절 보니까 의인의 아비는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The father of a righteous man has great joy. He who has a wise man delights in him. 그래서 우리의 어머니의, 우리의 부모의 기쁨이 뭐냐면은 내 자녀가 올바르게 지혜롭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어머니의 기쁨이요 아버지의 기쁨이라 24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의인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짜다크라는 히브리 단어인데, 이 짜다크라는 단어는 하나님 앞에서, 세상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짜다크라는 단어입니다. 우리의 자녀가, 내 사랑하는 아들이, 내 사랑하는 딸이 하나님께도 사랑받을 뿐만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도 사랑받고 인정받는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우리의 부모님의 기쁨이요 어머니의 기쁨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자식이 공부 잘하는 것, 자식이 돈을 잘 버는 것, 아이비리그에 가는 것, 또 자식이 성공하는 것, 이 모든 것도 부모의 기쁨이지만은 더 큰 기쁨이 있다면은 내 자식이 정말 하나님과 사람 앞에 사랑받는 이런 세상에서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에게도 인정받는 올바르고 깨끗한 길을 걸어가는 그것이 어머니의 기쁨이요 부모의 기쁨이라는 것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것을 모든 성경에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바르게 사는 자식을 보면 아비는 말할 수 없이 기쁠 것이요 슬기롭게 사는 자식을 둔 아비는 한없이 흠모할 것이다. 바르고 지혜롭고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내 아들, 내 딸, 이것이 여러분의 어머니의 기쁨이요 여러분의 부모의 기쁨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어머니의 기쁨이 되는 비결은 26절입니다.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My son, give me your heart and let your eyes keep to my ways. 어머니는 내 사랑하는 아들과 딸에게 무엇을 원하고 있냐면은 My son, my son, give me your heart. 네 마음을 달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여러분의 어머니에게 주는 것, 이것이 어머니의 기쁨이요 부모의 감격임을 오늘 잠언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왜 아들에게 마음을 달라고 합니까? 부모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면은 내 자식이 매달 용돈을 줍니다. 엄마에게 아빠에게 용돈을 줍니다. 그 용돈을 받았던 엄마와 아빠는 기쁩니다. 또 시시때때로 엄마 요즘에는 많이 힘든 것 같아 보약도 사다 줍니다. 그리고 여행도 시켜줍니다. 사실 용돈을 주고 보약을 만들어주고 관광을 시켜주는 자식이 있다면은 그 부모는 성공한 부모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도 우리 어머니가, 우리 부모님이 우리 자식들에게 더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사랑하는 딸의 마음입니다. 아들의 마음입니다. 부모님이 가장 원하는 것은 마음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26절에도 My son, give me your heart and let your eyes keep to my ways. 마음을 달라는 겁니다. 왜냐고요? 우리의 부모님이 온 몸과 마음을 다하여 내 사랑하는 아들에게, 내 사랑하는 딸들에게 어머니의 마음을 주었기 때문에 어머니도 가장 내 사랑하는 자녀에게 받고 싶은 것은 용돈보다도 보약보다도 어떤 관광보다도 내 자식의 마음을 얻는 것, 이것처럼 어머니에게 큰 기쁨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머니 주일을 맞이할 때마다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불렀던 노래가 있습니다. 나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를 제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어려서 안고 업고 올려주시고 자라선 문 기대어 기다리는 마음, 이것이 어머니의 마음입니다. 어머니의 마음은 밤낮으로 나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밤낮으로 애쓰는 그 마음, 이것이 어머니가 우리의 사랑하는 아들에게 딸에게 주었던 삶이었던 겁니다. 또 어려서 안고 업고 올려주시고 자라서는 문 기대어 기다리는 마음, 내 자식이, 내 사랑하는 이가 언제 엄마를 찾아올지 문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 그 마음이 어머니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자식을 위하여 눈물과 온 몸과 마음을 다 바쳤던 그 마음이 어머니의 마음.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넉다리요 어머니의 희생은 가리 없어라. 어머니의 그 마음, 어머니의 그 눈물, 어머니의 그 희생은 이 세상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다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게 어떤 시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작고 아름다운 기도가 있다면 단 두 글자랍니다. 가장 작고 아름다운 세상의 기도가 뭐냐? 엄마, 엄마 라고 부르는 그 한마디, 그 기도가 세상에서 가장 짧고 아름다운 기도다 말하는 시인도 있습니다. 오늘 2025년 어머니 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또 이곳에 와서 어머니와 함께 예배드리는 그 귀한 모습 속에서 세 가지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제임스, 알렉스, 유진이, 소피아, 보라, 헨리, 헤럴드. Listen to your moms. Listen to your mom. Do not despise your mom. That's the first commandment from the Bible for Mother's Sunday. Second thing, you have to be righteous person and wise person. That's your mom's delight, your mom's joy. Last, third, you have to remember what does your mom want you? Your heart, your heart. Verse 23, my son, my daughter, give me your heart and let your eyes keep my eyes. 특별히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이 어머니 주일을 맞이하면서 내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이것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다 말씀하면서 부모에게 순종하고 또 부모를 위해서 이 세상에 정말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자녀들, 그리고 마음을 줄 수 있는 자녀들이 될 때에 우리의 부모에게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큰 기쁨이 됨을 기억하면서 2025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의 어머니를 오늘만큼이라도 정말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고 행복해 할 수 있는, 정말 그동안의 많은 힘듦과 어려움, 그 눈물, 그 아픔, 그것이 씻겨질 수 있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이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찬송가 어머니의 넓은 사랑 귀하고도 귀하다 같이 한번 찬양합니다. 어머니의 넓은 사랑 귀하고도 귀하다, 그 사랑이 언제든지 나를 감싸줍니다. 내가 울 때 어머니는 주께 기도드리고 내가 기뻐 웃을 때에 찬송 부르십니다. 아침 저녁 읽으시던 어머니의 성경책 손때 남은 구절마다 모습 본 듯합니다. 믿는 자는 누구든지 영생함을 얻으리. 들려주신 귀한 말씀 이제 힘이 됩니다. 홀로 누워 괴로울 때, 헤매다가 지칠 때 부르시던 찬송소리 귀에 살아옵니다. 반석에서 샘물 나고 방부질에 꺾이니 예수님과 동행하면 두려울 것 없어라. 온유하고 겸손하며 올바르고 굳세게 어머니의 뜻 받들어 보람 있게 살리라. 둔탁 많은 세상에서 선한 싸움 싸우자. 생명시내 흐르는 곳 길이 함께 살리라. 아멘. 우리 이 시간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 내 어머니를 위해서 여러분은 어떤 기도를 드리기를 원하십니까? 내 어머니를 기쁘게 하는 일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기억하면서 내 어머니를 위해서, 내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